진짜 이름대로 또 우리 목적대로 우리 전북지역 장로회 총연합회가 운행이 될 수 있도록 진짜 하나님 영광이 되는 그런 단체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군산 지역 장로님들 잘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영위원회에서 지금 그 추대를 받은 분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받은 분들을 본회에서 취임받는 것이 어떨까 하고 제가 우리 동의집에서 계약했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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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 알았습니다. 자, 발표하겠습니다. 전북지역 장로총연합회 제7기 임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7기 대표회장 진수만 장로님, 전주 동원교회, 차기 대표회장 김용신 장로님, 김제중앙교회, 사무총장 유희성 장로님, 전주 전성교회, 사무국장 김종옥 장로님, 김제 영광교회, 재정국장 김하중 장로님, 익산 북일교회. 그렇습니다. 여기서 갑으로 물어야 되나요?
보고대로 받기로 동의합니다.
예, 동의 눌렀습니다. 예, 제청되었습니다. 갑을 묻겠습니다. 가으시면 예하시고 아니면 아니라고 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바로 이어서 감사 관계를, 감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나 방금 말씀드린 대로 보훈위에서 투표를 해서 이렇게 올라와야 맞습니다. 근데 저희들이 장로님들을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지역에서 이렇게 올라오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게끔 저희들이 하게 돼서, 그래서 지금 우리 정영인에서 감사를 김성수 장로님, 전주 새벽별 교회의 김성수 장로님, 그 다음에 군산의 김생호 장로님, 군산 중북교회, 그 다음에 익산의 이기풍 장로님, 남중교회, 그렇게 세 분을 감사를 추대를 받았습니다. 여기서 취임해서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받지 않은 동의 들어왔습니다.
제청합니다.
예, 제청되었습니다. 가부 묻겠습니다. 가시면 예하시고 아니면 아니시라고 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바로 이어서
아니다고 전화 대답했어요. 아니.
우리의 일상의 삶을 위축되게 만들고 우리의 신앙까지 위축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럴 때 한국교회가 뭘 해야 될까요? 우리 연합회가 뭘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교회들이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타나야 되겠습니까? 우리 개인은 또 이럴 때 우리가 위축되거나 좌절하고 있는 것은 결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 마지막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죠. 은혜가 풍성하게 임했다. 시대를 깨우기를 원하고 민족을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그 민족을 이론적으로, 생각적으로, 상식적으로만 생각하지 않고 금식하며 엎드려 기도하는 느헤미야에게 결국 기도한 대로 응답하여 주시는 살아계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풍성한 이 귀한 사실은 오늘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된다라고 하는 거죠. 왜요? 느헤미야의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하나님도 되시고 이스라엘 민족의 하나님은 우리 민족의 하나님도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장로님들 더 기도하시면서 요즘에 북한에서 엉뚱한 짓을 하려고 자꾸 그러는데요. 더 민족에 더 이상의 아픔이 발생하지 않도록, 또 코로나19 바이러스도 조속히 소멸되도록, 또 우리가 영적으로 각성하고 깨어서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이 민족 가운데 이루어지게 만들 수 있도록 깨어 기도하시는 우리 장로님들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회장도 맡고 또 장로교회, 전주시 장로교회 연합회 회장도 맡았습니다. 중간에 양보를 했는데 어쩌다가 한 해에 두 개를 맡게 돼서 굉장히 책임감을 가지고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무능한 종을 아셨는지 코로나를 보내가지고 거의 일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laughs> 부활절 연합 집회도 하마터면 못할 건 알았는데 영상으로라도 하자. 그래서 영상으로 만들었던 것이 그래도 겨우 그저 체면치레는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코가 석자나 빠져 있어요. 하나님 도대체 이게 웬일입니까? 그러고 있는데 우리 노회 목사님이 저를 보더니 뭐라고 그러는 거니? 목사님 감사합니다. 무슨 소리예요? 목사님이 연합회 회장을 하니까 전라북도가 코로나19 환자들이 제일 적지 않습니까? 우리 전라북도는 아주 청정지역입니다. 목사님이 기도하신 덕분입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한지. 야, 참. 그 말이 얼마나 위로가 되고 힘이 됐던지.
그래서
아니요. 내 옆에 있으면요, 날씬하게 보여요. 날씬하게. 날씬하게. 아니, 내 옆에 있으면 날씬하게 보인다니까.
빨리 오세요. 같이 찍게요.
아, 옛날에.
빨리 오세요. 배고프게 빨빨 찍자고. 김가수 장로님, 저리 나오세요. 저 장로님.
아이, 빨리 오세요. 같이 찍게.
네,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